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입변압기 구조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측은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의 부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 측은 삼 점 삼 킬로볼트의 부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전면부에 알알알브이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에 권선 온도계, 오른쪽에 어, 유온도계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권선 온도계는 어, 백 도, 백십오 도에 설정이 되어 있고, 유온도계는 팔십오 도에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에 감온, 감온도부가 있어서 어, 설, 설정값을 받아들일 수가 있고, 저 안에는 피티 백 옴짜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명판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밑에 접지 부분, 그리고 드레인 밸브 부분, 그리고 옆에 방열기 부분이 설치가 되어 있고, conservator 상부에 유명기가 있어서 이십오 도 기준으로 해서, 어, 유면에 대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부호울주 릴레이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보시는 것처럼 위에 접점이 하나 있고 밑에 접점이 하나 있어서, 어, 가스가 찼을 때는 위에 부분이 먼저 동작하고, 그 다음에 단락사고 등의 큰 사고 전류가 흘렀을 때는, 어, 유면이 변하면서 밑에 부분에, 어, 그 접점이 붙어서 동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동으로는 여기 보여지는 밸브를 열어서 버튼을 눌러 가지고 수동으로 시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상부에 올라가서, 어, 결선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압기 상부에는 오른쪽에 특고압 부싱 이십이 점 구 킬로볼트의 부싱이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에는 삼 점 삼 킬로볼트의 부싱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권선 온도계에 대한 감온부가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에는 유온도계에 대한 감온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어, 비씨티 부분에 대한 것들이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방압 변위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 중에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권선 탭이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탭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어, 검은색과 빨간색으로 되어 있어서 저 위에 부분을 올려주시고 돌리시게 되면 탭을 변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탭 중 지금 이 번 탭에 설치가 되어 있고, 어, 필요한 부분은 무부하 상태에서 조정을 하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간단하게 유입변압기의 외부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